시선 깨달음이 넘어 아, 이거 내 파트 아닌데? This is getting heavy. Can you hear the bass boom? I'm ready. You, you. 다이너마이트도 잘 추시던데요. 이렇게 왔는데, 잠깐만, 복면가왕은 기스 리더 수현이가 나갔. 예, 복면가왕, 네, 잘 나갔습니다, 여러분들. 네. 아, 제가 진짜 극비밀을 만들어가지고 딱 했는데요. 아, 저 알아봐 주셔가지고, 아, 살짝, 예, 좀 당황스럽기도 했고, 예. 솔직히 모르실 줄 알았는데, 네, 제 이름 딱 나오자마자 저도 깜짝 놀랐죠. 네. 삐리삐리 새삐리님이 사인 보내는 거 받았어요, 볼까? 아, 저도 댓글 봤거든요. 근데 진짜 제가 노래 부르다가 이거 하더라고요. <laughs> 아니, 근데 저는 이게 노린 게 아닌 거예요. 제가 그걸 자세히 보니까 저 진짜 이거 한 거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 한 거 아니고 제가 노래 부르다가 꿈일 거야, 꿈일 거야, 거야, 나를 달래지만 네가 떠난 빈자리만 커져가. 아, 파트 여기 아닌데? 다시 돌아봐도 넌 사랑, 수백 번 봐도 난 네 사랑. 아, 여기에요. 파트가 하늘이 맺어준 넌 내 사랑. 예. 여기 파트에서 제가 보니까 하늘을 이렇게 손가락을 했는데 하늘이 맺어준 넌 내 사랑 하는데 손이 이렇게 된 거예요. 위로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제가 좀 살짝 애매하게 해가지고 약간 이렇게 된 거.
하늘이 맺어준 넌 내 사랑. 하늘이 맺어준 넌 내 사랑.
오케이. 이제 알안? 네. 그러니까 약간 방금, 아니, 댓글에 습관성 여우 같은 거리가 좀 나왔어요. 사진을 이거를 좀 너무 많이 찍었나? 저랑 사진 한번 너무 많이 했나? 아무튼 근데 진짜 보니까 진짜 이러고 있더라고요. 하늘이 맺어준 넌 내 사랑에서 위에 하면서 새끼손가락 살짝 펴진 거예요. 이거예요, 사진 보면. 사실 복면가왕 소감? 진짜 긴장 많이 했어요. 이게 차라리 얼굴이 보이는 게 오히려 저는 덜 긴장하는 것 같아요. 약간. 그래서 이거 얼굴 가리니까 약간 더 긴장되는 것 같아요. 제가 복면가왕 두 번째거든요, 여러분. 네, 모르시는 분도 계시니까. 복면가왕 처음 나갔을 때가 2017년도 7월, 아니다, 6월, 아, 7월? 17년도예요. 제가 아마 군대 입대하기 전이니까 17년도에 그때 첫 곡이 여름아 부탁해 나의 사랑을 이루게 해줘, 이거 여름아 부탁해 우리 장재인님이랑 같이 불렀었고, 두 번째가 아마 또다시 사랑. 예. 가면은 똘똘이 스머프였는데 그때보다 더 떨렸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 그때도 진짜 많이 떨렸거든요. 근데 그때보다 이번엔 더 떨렸고, 진짜. 근데 여러분 생각해보면 제가 처음에 똘똘이 스머프 가면 있잖아요. 그것도 파란색이잖아요. 근데 암모나이트도 파란색이더라고요. 네. 눈도 살짝 암모나이트 보면 약간 암모나이트 친구 눈이 저처럼 8시 20분이잖아요. <laughs> 그래서 약간 뭔가 힌트는 좀 주고 싶었나 뭔가. 그래. 네, 암모나이트 눈이 좀 커져가지고. 네. 아무튼 그런 에피소드가 있고. 윤경쌤, 다이너마이트 영어 발음 교정, 영어 발음 교정? 그런 거는 따로 안 하고 본인이 연습을 하죠. 네, 노래 진짜 많이 들었죠. 노래 너무 좋았고 재밌었고 저절로 신나는 음악을 해가지고, 네, 너무 즐거웠습니다. 노래 너무 좋아. 신수현 천사님이 춤 너무 잘 추던데. 아, 춤 연습했죠. 제가 진짜 지민님 영상 보면서 얼마나 열심히 연습했는데요. 아, 근데 느낌 내기 힘들더라고요. 요즘 시대 친구분들 거 노래 언제 연습해봐요? <laughs> 좋은 기회였지 진짜. 예. 그 얘기도 있죠. 징징이님이 향뿌는 틴탑분들한테 안무 배운 거예요. 제가 안 그래도 이거를 니엘님한테 연락을 하려고 그러다가, 아, 그래도 복면가왕이 약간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비밀리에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진짜 주변 사람들한테도 얘기를 잘 안 했고, 예, 그러느라고 혼자 이제 저희 안무쌤, 예, 미랑 같이 이제 영상 따면서 형도 고생 많이 하셨고 같이 이렇게, 예, 열심히 준비했었고, <laughs> 제가 저희 노래 춤췄잖아요. <laughs> 아, 뭐라고. 그러니까 고민을 많이 했죠. 이거를 진짜 잘해야 돼? 아니면 진짜 솔직히 좀 못해야 돼? 약간, 네, 그렇게 해야 돼. 고민 진짜 많이 했는데 그냥 멋있게 하자. 약간 이런 식으로 했고, 방향 오빠가 맞은,
아, 문익 잘합니다 또. 아, 문익은 또 또. 아, 문익은 또. 틴탑으로 갑니다. 여기까지. 아, 여기까지. 잠깐만, 뭐 할 얘기 있어, 할 얘기 있어. 왜?
아니, 왜 반대로 해요?
방향은 제가 맞았죠. 이쪽부터고, 이게 이제 저도 그 세븐틴 분 아주나이스 연습할 때도 그렇고, 춤을 요즘 최근에 많이 연습했잖아요. 다이너마이트, 방탄소년단 분들 거 다이너마이트 연습할 때도 그 화면에 거울 모드, 그러니까 보면 바로 이렇게 바로 이쪽 방향을 따라하면 되는 건데, 그거를 저도 실수를 몇 번 했었어요. 그래서 안무 다 따고 형이랑 같이 연습하면서 어? 근데 형 이거 반대인 것 같은데? 그래서 한번 다시 보니까 반대야. 이런 경우가 많아요. 예. 근데 이제 솔직히 <laughs> 이게 어떻게 해야 되지? 약간 이런 느낌이었고. 예. 근데 방향이 틀리고 맞고가 중요한 게 아니고 같이 우리 함께 무대 한 게 저는 되게 즐겁고 같이 무대 해줘서 너무 고마웠으니까 그거면 된 거고, 예, 너무 재밌었고 또 좋은 추억 하나 만들었고, 저 응원 많이 해주시는 분들이 이렇게 저를 다른 여러 곳에서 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예, 너무 행복했는 것 같습니다. 도와주신 우리 후배님들 너무 감사드리고 즐거웠습니다. 예. 사실 이제 좀, 예, 즐겼죠. 긴장도 솔직히 되고 했는데 즐기면서 긴장도 풀리고, 또 이제 그 MC 분도 편하게 해주시고 앞에 패널 분들도 진짜, 네, 편하게 해주시고, 방송에는 안 나갔지만 굉장히 좋은 말씀 더 많이 해주셨고 편하게 진짜 해주셨어요. 제가 하는 거 하나하나 다 너무 귀여워해 주시고, 예, 네, 너무 즐거웠습니다. <laughs> 삼라 덕질하는, 또 이분이 아주 이렇게 질문을 좋은 걸 해주네. 3라운드 곡? 이거 커버할 거라서 지금, 나중에 알려주고 싶은데 괜찮나요? 이거 커버할 건데. 3라운드 커버곡으로 지금 이번 주에 아마 녹음할 거예요. 커버곡. 3라운드, 복면가왕 3라운드 곡은 나중에 커버로 준비해서 보여드릴 테니까 그때 말씀드려도 되죠? <laughs>